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11장 1절부터 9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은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서 노아 그리고 그 세 아들을 통해서 번성케 된 종족 번성 이후에 일어난 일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바벨탑 사건이죠. 하나님은 분명히 노아를 통해서 홍수 이후에 번성하고 생육하고 땅에 편만하라고 말씀했는데, 노아의 세 아들 셈, 함, 야벳을 통해서 인류가 번성된 이후에 일어난 일인데 어떤 일이 일어났었을까요? 11장 1절부터 5절입니다. 1절 온 땅의 구음이 하나요 언어가 하나였더라. 2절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하고, 3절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4절입니다. 또 말하되 자, 성과 대를 쌓아 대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5절 여호와께서 인생들의 쌓는 성과 대를 보시려고 강림하셨더라. 홍수 이후에 9장에 보면 하나님은 노아를 통해서 말씀하셨죠. 셈, 함, 야벳을 통해서도 말씀하셨죠. 땅에 편만하라고 말씀했습니다. 번성하고 생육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한 것은 잘했지만 이들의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4절에 보면 우리가 높은 성과 대, 즉 성을 쌓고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할 인간이 자신들의 이름을 내기를 원했고, 또 번성하고 생육해서 편만해야 할 인생들이 흩어지지 않으려고 애를 쓰는 모습을 씁니다. 인류의 역사는 이렇게 아담으로부터 하나님을 거역하는 역사로 진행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죠. 11장 6절부터 9절입니다. 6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경영하는 일을 금지할 수 없으리로다. 7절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게 하여 그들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8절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신 고로 그들이 성 쌓기를 그쳤더라. 9절입니다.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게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하나님의 목적과는 정반대로 가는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언어를 혼잡케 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이전까지, 즉 바벨탑 사건 이전까지는 온 세계가 한 언어, 같은 의미를 가진 단어를 썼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을 떠나게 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계획을 이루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언어를 혼잡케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땅을, 그 탑을 나중에는 바벨, 곧 하나님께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케 하셨다는 이름을 갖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리는 것은 곧 혼잡이고 그것이 죄입니다. 오늘은 홍수 이후에 방주에서 나온 후 하나님은 노아의 세 아들 셈, 함, 야벳을 통해서 인류 종족을 명령하셨고 땅에 편만하라고 말씀하셨지만 인류가 점점점 많아지기 시작하면서 시날 땅에서 탑을 쌓는, 흩어짐을 면하고 자신들의 이름을 내기 위한 탑을 쌓는 모습을 상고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로 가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자신들의 이름을 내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신들이 이익을 위해서 흩어지지 않기 위해서 탑을 쌓는 이들을 보시고 하나님은 그 탑 쌓는 일을 혼잡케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언어를 알아듣지 못하게 하심으로써 그들의 일을 이루지 못했던 거죠. 인간의 계획을 이루지 못하도록 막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무엇을 계획하고 무슨 뜻을 따라 살고 있는지를 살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생각 속에 무슨 생각을 어떤 일들을 이루기를 계획하고 있는지를 알게 하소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게 하시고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뜻을 이루는 자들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